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제타체인 코인입니다. 자, 오늘 장중에 십팔 퍼센트 상승력을 보이면서 구, 천 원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이제 천 원 돌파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위로는 전고점 부근이 천백 원으로 현재 형성이 되어 있는데, 자, 이 구간까지 돌파를 해주게 되면은, 자, 그 위로는 매물대가 굉장히 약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좀 지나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소화해 주게 되면은 이제 별다른 저항 없이 다시 뭐, 어, 다시 한번 폭등 랠리를 펼칠 수 있다 말씀드립니다. 어, 지난 오월 삼일 신규 상장이 됐는데 상장 비밀 육십칠 퍼센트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상장 비밀 치고는 굉장히 미미한 수준이죠. 어, 그도 그럴 것이 이때 당시에는 뭐 시장 분위기가 좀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하방 압박, 자, 소외를 많이 받았는데 이제는 좀 뒤늦은 감이 있지만 이 차 상장 빔 이제 본격적으로 나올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신규 상장한 유엑스링크 코인도 이 좋은 분위기 속에서 신고가를 뚫으면서 새로운 역사적인 신고가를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코인이 바로 빅타임 코인이죠. 이 코인도 신규 상장 최근에 하고 나서 신고가를 다시 한번 돌파하고 역사적인 신고가를 또 한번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분위기 속에서 이 기존에 상장됐던 코인들도 상장빔이 나오지 않은 코인들은 다시 한번 이 차 상장빔 랠리를 펼쳐주게 될 것이고, 현재 금리 인하가 이번에 시작이 됐고 또 반감기 효과도 이제 본격적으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좋은 분위기 속에서 고래 세력들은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들 위주로 급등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뭐 전형적인 불장 진입 전에 나타나는 순환매 장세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작은 종목들 위주로 자금을 먼저 확보를 하고서 이제 메이저급 코인들로 자금을 다시 이동을 시키면서 자, 본격적인 불장을, 어, 불장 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틈새 시장, 순환매 장세 속에서 이 작은 종목들 위주로 급등력이 나오는 장세이기 때문에 우리가 절대 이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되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만 한 번에 급등하는 건 절대 없습니다. 계속 상승 조정을 반복하면서 방향성을 만들어 갈 것이기 때문에 우리 이런 이 하락 흐름에 절대 털려서는 안 되십니다. 미리미리 단기 고점에서 비중 살짝 먼저 덜어내고 눌림목에서는 덜어낸 비중 다시 실어가면서 그렇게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통해서 보다 장기적인 관점으로 네, 끌고 가 주실 거고요. 자, 이때 중요한 것은 이 제타체인 코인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삼천억밖에 되지 않습니다. 작은 종목이기 때문에 자, 고래들에 의해 장악이 된 코인이라서 고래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우리가 함께 동참해 가셔야 되고요. 이 고래들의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사이, 어, 도구들이 있는데 이 보시는 사이트는 웨일 알럿 고래 경보라고 하는 사이트입니다.
좌측에는 시간과 수량, 종목, 금액이 실시간 업데이트가 되고 고래들의 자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모두 나타나주고 있죠. 자, 보시면 오케이엑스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또는 지갑에서 지갑, 지갑에서 거래소 여러 가지 경로로 고래들의 자금이 이동을 하고 있는데, 자, 보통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하는 것은 이제 곧 세력들이 매수를 하겠다 또는 지갑에서 거래소 이동하는 것은 매도를 하겠다라는 신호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우리는 고래 세력들이 이제 곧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겠구나, 반대로 매도를 하겠구나, 이런 것들을 한 발 빠르게 미리 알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계속 모니터링하고 종합을 해서 여러분께 매수가, 매도가, 비중 사인을 무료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유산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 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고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이 무료 소통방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십니다. 현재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모바일 전용 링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피씨 전용 링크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조정장이 좀 오랫동안 이어지고 있다 보니 어, 물려있거나 궁금하신 종목들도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개별적인 상담 모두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또 매수가, 매도가, 비중에 대해서도 한 분 한 분 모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활용하시면 여러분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제타체인이 이번 오늘이죠. 자, 코인베이스 거래소에 신규 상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베이스도 이제 메이저급 거래소이기 때문에 이제 수요가 다시 한번 폭발하게 되면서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현재 나오고 있는 부분이고, 자, 그에 따라서 다시 한번 멋진 급등 랠리가 현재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타체인 코인 같은 경우는 우리 업비트뿐만이 아니고 뭐 게이트아이오, 오케이엑스, 빗썸, 그리고 바이비트, 코인베이스 등 메이저급 거래소에 다양하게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우리 업비트 거래 비중이 가장 높습니다. 오십육 퍼센트, 거의 육십 퍼센트 지금 차지하고 있는데, 이것을 우리 흔한 말로 김치 프리미엄이다라고도 하죠. 이것이 뭐 좀 부정적인 뭐 인식도 있긴 하지만 이것을 우리가 잘 활용을 한다면 자, 충분히 재밌는 수익을 거둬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김치 프리미엄은 우리 한국인들의 특성이죠. 자, 투자 심리를 자극해주게 되면은 자, 군중 심리가 작동하고 이것들은 다시 굉장히 강력한 매수세를 불러들이게 됩니다. 세력들이 바로 이런 메커니즘을 통해서 이제 곧 이 차 상장 빅 랠리를 쌓아주게 될 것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이런 고래 세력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함께 동참해 나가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고, 아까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이런 고래들의 움직임들을 모두 확인하고서 그 이후에 안전한 구간 구간별로 함께 공략해 나가실 겁니다. 자, 그에 따른 매수가, 매도가, 비중 관리가 어느 때보다 중요하게 부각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코인장이 현재 이십사 시간 열리고 있죠. 그래서 새벽이든 언제든 이런 사인이 나오는 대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 드릴 것이고, 여러분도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최소 이제 신고가까지 이 목표가를 삼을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현재 신고가가 이천육백팔십팔 원이죠. 현재 구간 구백팔십 원, 구백구십 원으로 기준했을 때 이 구간에 당장 들어가신다 하더라도 앞으로 백칠십일 퍼센트 거의 세 배에 가까운 수익 구간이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신고가를 달성하게 되면은 슈팅이 또 한 번 나올 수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목표가 일단 신고가 삼고서 함께 공략해 나가실 거고, 자, 그에 따른 매수가, 매도가 비중은 한 분 한 분 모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활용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다시 한번 발빠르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